우후! Jesus! A로 와요. 와, 점프! 점프 peeking은 아니지.
어.
바나나, 아, 오케이. 아, 쇼세도 있구나.
오케이.
그래서 아직은 안 켰네.
아, 제발. 오, 됐다!
어, 되겠는데? 어, 됐다, 됐다.
이래서 키트을 사야 되는구나.
후.
<laughs>
여러분들 키스하세요. 여러분들 키스하세요. 우후! Jesus! B 많아요? B번, B번, B번.
비. 밤비 밤비 밤비. 와우. 유튜브 각 하나 뽑았다. 나이스. 이러면 성공이지.
이게 카스지.
이러면
얍. 히히. 아프지? 아프지, 이 자식아. <laughs> 오케이.
나비.
아, 이게 뭡니까?
나이스.
사이트 다운.
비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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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
Second mid. 오! 멕시코 다운!
이거.
컷. 와!
Oh, one arch, one arch.
와! 와!
Oh, nice, blue.
B 아 A bomb A bomb palace palace A램 A램 투 A램.
Palace 다운. 우와! 우린 baiting.
오, 필.
네, 바나나, 바나나. 와!
저쪽 빠졌음. 아, 이미
Mid push 다운.
아.
mid 하나 더.
A
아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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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오, 씨티, 아, mid push 하나 더. 다운. One behind us.
아, 씨.
우후. Get the plant, get the plant. 에이.
너무
이거
What metal?
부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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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렌지 부스 오렌지 부스 오렌지 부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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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유 유 유 유 유 유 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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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라.
Oh, carry.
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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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러비. A.
와호! <laughs> 이게 dual 베레타다.
비트 둘에.
어. 어. 예. 쪼, 쪼, 딸핀데. 개딸피, 개딸피.
와!
Nice.
Triple 하나. 샌드위치, 샌드위치.
어,
그 죄송한데 뭐야, 내 뒤통수 친 사람 어디 갔어?
Wow.
하늘 날아갔네? <laughs>
지지.
아, 근데 요즘 dual 베레타 진짜 너무 좋다.
갑니다.
하긴.
어, 쓰레기 아니면.